성매수 범죄의 구성요건은 무엇이며 어떤 법률 조항에 근거하여 판단되고 각 구성요건 충족 여부가 사건 처리와 처벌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성매수 범죄 구성요건에 따른 효과적인 방어 전략과 법적 대응 방법은 무엇인가? 성매수 범죄의 구성요건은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및 형법 등 관련 법률에 의해 규정되며 일반적으로 성매매 행위의 존재, 금전 또는 재산적 이익의 교환, 상대방의 동의 및 고의성, 피해자의 연령 및 신분 여부 등이 주요 요소로 판단된다. 구체적으로는 성매매 목적의 금전수수 또는 알선 행위가 있어야 하며 피해자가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더욱 엄격한 처벌 기준이 적용된다. 사건 처리 과정에서 이러한 구성요건을 면밀히 검토하여 증거의 적법성과 진술의 신빙성을 판단하며 구성요건 미충족 시 무죄 또는 감경 가능성이 있다. 변호인은 사건 초기부터 법률 조항과 판례를 철저히 분석하여 피의자의 혐의를 최소화할 전략을 수립하고 객관적 증거를 수집해 방어권을 강화한다. 따라서 성매수 범죄의 구성요건 이해는 사건 대응의 핵심이며 전문적 법률 지원과 체계적인